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하얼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영화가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그리고 멀리 미국까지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정말 흥미로운 점들이 많더라고요. 영화 하얼빈, 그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 영화는 한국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이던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사건은 역사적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가졌는데요. 이 역사적인 사건을 스크린에 그대로 담아내면서 동시에 현대 관객들에게도 깊은 감동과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의 웅장한 스케일과 강렬한 연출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해요. 중국 관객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중국에서는 하얼빈이 특별한 관심을 받고 있어요. 하얼빈이라는 도시 자체가 중국 역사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특히 영화 속에서 그려지는 20세기 초 동북아시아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이 중국 관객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간다는 평입니다. 중국 SNS 웨이보에서는 이 영화는 단순히 한국 영화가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역사를 대변한다는 댓글이 많았고, 영화 속 하얼빈의 묘사가 생생하고 아름답다는 평가도 많았어요. 특히 중국 관영신문인 인민일보에서는 하얼빈은 지역 역사를 글로벌한 시각으로 풀어낸 작품이라는 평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일본에서는 하얼빈에 대한 반응이 두 갈래로 나뉘는데요. 한쪽에서는 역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며 영화의 메시지를 존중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일본 내 젊은 세대들은 이 영화를 통해 자국의 과거를 되돌아보는 계기로 삼고 있다는 기사도 있었어요. 일본의 아사히 신문에서는 영화가 던지는 메시지는 과거사를 이해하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용기라고 분석하며 긍정적인 평을 내놓았습니다. 반면 보수적인 시각에서는 다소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지만 안중근 의사의 인간적인 면모를 집중 조명한 것이 인상 깊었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적지 않았습니다. 우리 역사를 잘 모르는 미국에서는 왜 인기가 있을까요? 미국에서는 독립과 자유를 위한 투쟁이라는 보편적인 메시지가 큰 공감을 얻고 있는 것 같아요. 뉴욕타임즈에 실린 리뷰에서는 하얼빈은 단순히 한국의 역사 영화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억압에 맞서는 용기의 상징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또 미국 관객들은 영화의 스펙터클한 액션과 심리적 긴장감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특히 영화의 국제적인 배경과 세련된 연출이 미국에서도 인기를 끄는 이유로 꼽혔어요. 헐리우드 리포터에서는 하얼빈은 단순한 복수극이 아니라 희생의 본질을 탐구하는 감동적인 작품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럼 하얼빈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영화 하얼빈은 단순히 한 역사적 사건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주제를 던지고 있어요. 바로 자유와 정의, 그리고 희생이죠. 우리는 안중근 의사의 결단과 용기를 통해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또한 우리에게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협력을 고민해보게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양한 나라에서의 반응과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